아, 부여에서 머리 깐 거요. <laughs> 그거 제 그게 아니었어요. 전 되게 신경 쓰였어요. 머리 까서. 제 그게 아니었습니다. 잘못 걸렸어요, 그날. 제 샵 원장님이 머리를 까시는 걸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샵 테스트 볼 때도 머리를 깐 걸로 봤어요. 근데 이제 그날 원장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원래 전날에 해주시던 쌤한테 이제 내일 원장님이 계신다 하셔서 아, 그럼 내일 제가 1층 오자마자 저를 낚아채가라. 근데 이제 딱 이제 저 메이크업하고 이제 헤어 기본 잡으려고 딱 들어갔는데 원장님이 이제 원래 쌤이랑 원장님이 이렇게 계시는데 원래 쌤 하고 계시고 원장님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그냥 제가 의자 앉아서 이렇게 이러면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날 이제 아, 큰일 났다. 이제 하면서 일단 앉았죠. 앉았는데 이제 원장님이 말을 잘하셔서 이제 술술 저를 이제 이렇게 이끌어 가셨어요. 이렇게 네, 머리 까는 거. 네, 저는 이제 그때 이렇게 뭐 제가 너무 덥고 그건 아니어서 원장님은 까셔서 막 하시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그날은 그냥 아, 그냥 하자 해서 이제 또 이제 포인트를 많이 넣었죠. 이런 뾰족뾰족 좀 이렇게 그런 거 많이 해서. 근데 이제 그날 또 스태프분들 출장이 없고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완전 빳빳하게 고정했어요, 그거를. 그래서 이제 여기가 엄청 뾰족했거든요, 뒷머리가. 그래서 이 의자에 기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눌릴까 봐. 그래서 이제 부여까지 조금 멀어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그래도 팬분들이 이제 좋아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전 걱정 좀 많이 했거든요.